반갑습니다. 카타쿠입니다. 오늘은 국내에서 생산될 가능성이 높은 쉐보레의 소형 SUV 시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쉐보레 시커는 최근 단종설이 나온 트랙스의 대체 차량으로 유력한 차종입니다. 시커가 국내에 출시되면 트레일블레이저와 이쿼녹스 사이에 위치할 SUV라고 합니다. 디자인을 보면 시커는 요즘 GM 차량들과 마찬가지로 분리형 헤드램프를 탑재하고 18인치 휠을 탑재해서 차가 좀 우람해 보이죠. 그리고 굵은 선들을 사용했기 때문에 작은 차지만 작게 보이지 않게 디자인한 것으로 보입니다. 후면부 역시 기존 쉐보레 차량들이 후면이 아쉬운 부분이 많았었는데 시커 같은 경우에는 저는 꽤 괜찮게 디자인한 것 같아요. 차량 크기를 말씀드리면 전장은 4535mm, 전폭은 1821mm, 전고는 1564mm, 휠베이스는 2700mm입니다. 트레일블레이저보다도 큰 덩치로 트랙스에 비하면 휠베이스가 266mm나 더 길고요. 트레일블레이저보다도 60mm가 더 길다고 합니다. Powertrain 같은 경우에도 소형 SUV 치고 괜찮은 출력을 보여주는 1.5리터 가솔린 터보 엔진과 CVT 변속기가 조합되어 최대 177마력을 발휘한다고 합니다. 차량 자체가 큰 차량이 아니다 보니까 요 정도 출력도 괜찮아 보입니다. 그리고 실내는 10.25인치 디지털 계기판과 10.25인치 센터 디스플레이가 탑재되며 무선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지원하고 중국 전용인지는 모르겠는데 무선 업데이트를 지원하는 OS가 탑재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 스마트폰 무선 충전기, 파노라마 썬루프 등이 제공된다고 합니다. 최근 쉐보레 신형 모델들과 비슷한 식으로 디자인이 되어 있지만 아무래도 소형 SUV이고 가격도 저렴한 차량이기 때문에 크게 화려하거나 고급스러움은 없지만 기존 쉐보레 차량들의 실내 디자인에 비하면 상당히 괜찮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시커 같은 경우에는 중국에서 먼저 출시가 될 예정입니다. 중국에는 2022년 3분기 중에 출시가 될 예정이며 2023년에 글로벌 출시가 예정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시커 같은 경우에는 국내에 출시할 가능성이 매우 높지 않나 싶습니다. 그리고 국내에 출시하는 것도 좋지만 꼭 국내 생산이 되면 더욱더 좋겠습니다. 시커의 가격은 아직 공개된 것이 없는 것으로 알고 있으며 탈만한 구성은 그래도 3천만원대 초반대는 돼야 탈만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측해봅니다. 여기까지 쉐보레 시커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